시월 십칠일 보건부 발표에 따른 COVID nineteen 소식입니다. 시월 십팔일 월요일 정부는 레벨 전환 여부에 대해 내각 회의를 가진 후 오후 네 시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시월 십칠일 일요일 새로운 커뮤니티 감염자는 쉰한 명이며 오클랜드 마흔일곱 명, 와이카토 네 명입니다. 지역 확진자 중 스물여덟 명은 기존의 감염 사례와 연결되어 있고 이 중 열여덟 명은 가족 접촉입니다. 스물한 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와이카토 새 확진자 중 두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이고 해밀턴 한 명과 키히키히 한 명은 감염 경로를 조사 중입니다. 월요일 와이카토 키히키히 지역 주민들을 위해 임시검사소가 설치됩니다. 웰스포드 폐수 샘플링에서 양성 결과가 나왔고 이 지역에 확진 가구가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오클랜드 지역 확진자는 천팔백팔십육 명 중 천삼백삼 명이 회복되었습니다. 와이카토에서는 마흔두 명의 확진자가 나왔고 두 명이 회복됐습니다. 웰링턴은 열일곱 명 확진자 모두 회복됐습니다. 병원 입원자는 스물아홉 명이고 중환자실에는 다섯 명이 입원해 있습니다. 정부에서 관리 중인 접촉자는 천구백칠십삼 명입니다. 시월 십육일 토요일 전국에서 이만 육천육백육십칠 명이 COVID nineteen 검사를 받았습니다. Super Saturday 백신 접종 이벤트에서는 최종적으로 십삼만 두 명의 사람들이 백신 접종 받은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뉴질랜드 전국에서 일 차 백신 접종은 삼백오십육만 오천팔백이십이 회, 이 차 백신 접종은 이백칠십사만 팔천삼백육십 회, 누적 백신 접종은 육백삼십일만 사천백팔십이 회를 기록했습니다. 오클랜드의 백신 접종 대상자 중 팔십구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받았고 칠십일 퍼센트는 이 차 접종까지 완료했습니다. 오클랜드의 이만 삼백육십 명만 일 차 백신 접종을 더하게 되면 접종률 구십 퍼센트에 도달하게 됩니다. COVID nineteen 검사소나 백신 접종 센터의 위치를 확인하려면 헬스포인트 웹사이트를 방문하면 됩니다. COVID nineteen 공식 웹사이트에서도 관련 정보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백신 증명서가 필요한 사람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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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마이코비드레코드 닷 엔제트에서 백신 접종 증명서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오클랜드에서 김도영입니다.